안녕하세요, 몽선생입니다. 자, 여러분들 싱가폴 유학 정보 잘 얻고 계시죠? 제가 좀 다양한 정보를 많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자, 싱가폴 유학을 알아본다면 항상 패키지처럼 이렇게 따라오는 게 있죠? 예, 바로 취업입니다. 예, 싱가폴 취업이죠. 그만큼 싱가폴 유학과 싱가폴 취업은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것인데요. 자, 이번 주제는 싱가폴 유학과 싱가폴 취업의 불편한 관계, 불편한 동거, 다소 이상한 주제입니다. 오늘 제가 이런 주제를 잡은 이유는요. 왜 인터넷에서 싱가폴 유학 정보를 찾으시다 보면 싱가폴 취업이 잘 된다, 뭐 싱가폴 취업률이 팔십 퍼센트다, 쉽게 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쉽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좀 꼬집어서 제가 생각하는 싱가폴 유학과 취업의 관계, 그리고 현지에서 정말 학생들이 느끼는 리얼한 현실적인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인터넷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내용 한번 볼까요? 자, 싱가폴 유학을 간다면 취업을 할 수 있다. 취업의 기회가 있다. 네, 그 부분은 저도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싱가폴 유학의 최대 장점은 사실 대학을 꼭 명문대로 진학을 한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졸업 후에 그쪽에서 취업을 하고 좀 오랫동안 거주할 수 있는 뭐 그런 기회를 엿볼 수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뭐 대학을 졸업하고 뭐 거의 십 년 동안 취업을 하면서 오랫동안 거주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맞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를 한번 좀 살펴볼까요? 왜 그러는지. 자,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자국민 숫자가 매우 부족한 상황이고요. 외국인 비율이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리고 출산율 또한 상당히 저조한 국가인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을 계속 이렇게 받으면서 경제 성장을 이뤄내야 되는 국가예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나라 태생 자체가. 자, 근데 다만 여기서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그냥 유학 간다라고 해서 취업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이제 현지에 있는 기업들이나 현지인들이 우리 외국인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어떤지 이걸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일단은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 갑자기 이제 뭐 외국인 숫자가 상당히 불어났죠. 예전에 이제 뭐 외국인 포용 정책을 쓰면서 영주권도 막 내주고 뭐 이렇기 때문에 상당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지 분위기는 어떻냐면 외국인이 계속 들어오니까 뭐 물가가 막 쭉쭉쭉 올라가는 거예요. 뭐 계속 물가도 올라가고 뭐 집값도 올라가고, 그리고 어, 우리가 현지인인데 우리 일자리가 없다. 어, 우리가 더 이상 일할 곳이 없다. 약간 이런 인식이 있어서 외국인들이 계속 들어오는 것에 대한 싱가포리안들이 약간 좀 생각이 안 좋은 경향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천십 년도 이후부터 정부가 사실 좀 외국인 노동법 비자도 계속 강화를 하고 있고요. 영주권자도 좀 감소하는 현상이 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에게도 현지인 우선 채용이라는 뭐 이런 사회 분위기가 조금 조성되고 있는 건 맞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알고 가야 되는 게 있다면 싱가포르 유학 시 장점이 있는 것은 맞다라는 거예요. 그 기회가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이것을 우리가 이런 기회를 잘 살리고 또 취업에 성공하려면 한국인으로서, 우리 한국인이니까요. 한국인으로서 취업을 할 수 있는 분야가 무엇이고 또 그에 따라서 어떤 스킬들이 필요하고 또 어떤 스펙들을 갖춰야 좋은지, 현지인들이 외국인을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니까 조금 더 전략적으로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학을 준비하는 단계라면 첫 걸음부터, 처음부터 잘 취업을 할 수 있는 분야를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내용, 예, 제가 한번 좀 더 찾아볼까요? 예, 여기 보니까 어, 싱가포르 유학을 가면 취업률이 팔십 퍼센트다. 졸업 후에 뭐 얘기하는 것 같은데, 자, 우리가 싱가포르 유학을 검색을 어떻게 하죠? 이 녹색 창에서 이렇게 검색을 하죠. 예. 자, 녹색 창에서 우리가 싱가포르 유학의 장점이나 취업률에 대해서 조금만 조사를 하다 보면 뭐 졸업 후에 팔십 퍼센트 정도는 취업이 된다라는 거를 쉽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일단은 싱가포르 노동청에서 발표한 집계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자, 노동청 자료를 살펴보면 국립대를 졸업하고 육 개월 이내 취업에 성공한 비율이 팔십 퍼센트대, 네, 국립대 팔십 퍼센트대고요. 사립대를 졸업한 학생들의 취업이 육십 퍼센트라고 밝혔습니다. 예, 이거는 뭐 데이터가 있는데요. 자, 근데 저는 이거 데이터가 좀 문제가 있다고 봐요. 이 데이터가 한국인 기준이 아니고요. 외국인하고 자국민 모두 다 이렇게 포함한 거예요. 예. 자, 그럼 결과적으로 한국인 팔십 퍼센트대 취업률, 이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저도 이게 너무 궁금해요. 말도 안 되는, 예, 집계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자, 우리가 그럼 팩트를 좀 살펴봐야 되겠죠. 지금 이 집계를 가지고 볼 게 아니라 팩트는 한국인 대상으로만 우리가 좀 살펴봐야 돼요. 자, 한국인 기준으로만 볼 때는 사실 집계가 없어요. 근데 제가 이제 지금까지 쭉 지켜보면 팔십 퍼센트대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냥 유학생들이 한 취업률만 대충 이렇게 살펴봐도 사십 퍼센트대만 해도 되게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 명 중에 네 명 정도만 싱가포르 취업을 해도 잘 된다라는 건데요. 자, 결론적으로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자, 이런 말도 안 되는 통계나 집계치를 보고 학교나 유학 선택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정말 잘못된 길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유학을 지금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뭐, 뭐 취업률 때문에 뭐 학교 선택하는 이 없기를, 예, 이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을 다시 한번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우리가 뭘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한국인으로서 우리가 취업을 잘 될 수 있는 이런 분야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그에 맞는 전공을, 예, 선택을 하시는 게 우리가 취업을 할 수 있는 부분에, 그리고 취업할 수 있는 기회를 더 잘 살릴 수 있다. 자, 이 이야기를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자, 세 번째로 이제 쉽게 우리가 녹색창에서 검색할 수 있는 내용. 특정 대학을 나오면 취업이 연계가 되거나 뭐 취업에 유리하다던데 뭐 이런, 예, 내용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뭐 저는 사실 더 말도 안 된다고 봐요. 예, 이건 뭐 거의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현재 유학생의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사립대로 입학을 하고 있죠. 예, 국립대 입학이 워낙 까다롭기 때문에. 자, 학교를 좀 알아보다 보시면요, 뭐 취업률을 유난히 강조를 막 하는 학교들도 있고요. 혹은 우리 대학을 나오면 취업이 연계가 되거나 취업이 보장이 된다. 뭐 가끔 뭐 이런 내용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우리 여기서 조금 고려해 봐야 될 사항이 있어요. 사립대학은 어떠한 곳에서 절대적으로 취업을 보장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 예, 연계할 수도 있지 않아요. 자, 왜 그럴까요? 자, 우리 한국인이잖아요. 제가 계속 우리는 외국인이다라고 얘기를 드리는데, 자, 우리 졸업 후에 체류 비자가 없어요. 학생 비자가 만료가 되기 때문에. 그럼 취업 비자를 이제 발급받아야 되고요. 취업 비자라는 거는 싱가포르 이민국이 아니라 노동청으로 이제 넘어가는 거고요. 이 취업 비자는 이제 회사가 스폰서가 돼서 취업 비자를 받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학교하고 절대적으로 연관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사립대학도 취업을 보장하거나 연계해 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 취업률이 어렵다는 거는 사실 본인이 하- 얼마나 할 수 있는지 역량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 그럼 뭐, 너 하기 나름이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
네, 사실은 맞는 얘기입니다.
<laughs> 네. 취업은 본인 스스로 하게끔 되어 있고요. 실질적으로 학교 가시면 졸업할 때 어떤 학교도 취업을 도와주거나 막 적극적으로 나서주는 학교는 거의 없습니다. 그 현지에 있는 유학생들하고 얘기해보면 쉽게 체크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저도 그런 경험이 있고요. 좀 예외적인 학교들은 있죠. 뭐 싱가포르 국립대, 엔유에스, 엔티유, 에스엠유 혹은 뭐 싱가포르 예술대학, 라셀 뭐 이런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국비 지원을 받고 취업 보조를 받는 그냥 국가 제도가 있어요. 자, 이런 학교들은 좀 연계가 될 수 있다라고 좀 판단할 수 있는데, 그 외 나머지 사립대학은 절대 그렇지 않다고 봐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혹시라도 지금 유학 정보를 알아보시거나 뭐 대학 상담을 받으시는데 뭐 취업이 연계가 된다, 뭐 이 대학을 들어오면 취업 보장이 된다, 자, 이거 그냥 다 갖다 버리시고 다 잊어버리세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그 점 꼭 주의 깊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취업난과 어려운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청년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잘못된 정보 때문에 막다른 길에 빠지면 절대 안 되잖아요. 그리고 싱가포르이 도피 유학이 아닌 제이의 도약지가 되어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거에 대해서 되게 싫어하시고 불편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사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거는 우리 학생들이 정말 현실적이고 명확한 정보를 알고 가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제가 그동안 싱가포르에서 겪고 느낀 그대로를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유학에 대해 확실한 정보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현지에서 성공하는 방법, 혹은 당신의 멘토가 필요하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몽선생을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싱가포르 취업에 대해서 이제 취업하려고 하는 학생들 많잖아요. 그걸 낱낱이 다 제가 한번 파헤쳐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또 호텔 유학을 가는 학생들이 많아요. 싱가포르 서비스 산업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호텔을 하게 되면 항상 인턴십이 딸려오거든요. 근데 이, 이게 좀 요즘에 문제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가 또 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편에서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